그 형제는 그냥 그 얼굴에 바르고 나가요. 보습 효과가 있거든요.
어, 아, 아, 처방받아가지고 한 열 통 산 다음에.
이게 네네.
노릇노릇 경제 메카드 온가족 경제 상식.
네, 안녕하세요. 노릇노릇. 오늘은 김상욱님 모시고 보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당신 근처의 보험 설계사, 당근설계사 김상웅입니다.
네. 자, 오늘 본격적으로 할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예, 지금 계절이 우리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참 골치 아픈 시기가 왔죠.
네. 그렇습니다.
아, 추운 것도 아니고, 네, 바로 아토피의 계절.
더운 것도 아니고 추운 것도 아니고. 네.
꽃가루는 날리고 밖에는 나가야겠고 우리 아이는 계속 긁고 있고 긁다가 피나고 딱지 안 치고.
네. 이게 진짜 아토피의 세계는 넓고도 광대하더라고요.
네. 어, 그렇죠. 이 아토피란 말 자체가 좀 모른다라는 뜻에서 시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뭔지 모른다?
네, 예, 예.
왜 이러는 거야? 이러면서.
그렇죠, 그렇죠.
저희 아이는 동전습진이란 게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약간 아토피와 비슷한 거다. 그 의사 선생님이 아이 뭐 이- 그- 이런 게 있는데 그냥 아토피가 동그랗게 생기는 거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래가지고 한참을 발랐습니다, 뭔가를.
네. 저도 저희 우리 큰아들, 둘째 아들은 건너뛰었고, 막내가 아토피로 좀 고생을 했습니다.
네네.
이게 말이죠. 우리 아이들이 병원에 가서 아토피라고 진단을 받으면 보습제를 보통 이제 처방을 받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그 보습제는 엠디, 메디컬 디바이스라는 실손보험 중에서 통원 일당에서 처리가 되는 제품입니다.
엠디라는 게 뭐 특정한 상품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런 데서 쓰이는 약 같은 걸 엠디라고 부르는 거군요.
네. 그렇죠. 허가를 받은 특정 상품이기도 합니다.
어, 어. 저희 아이도 그 제로이드 엄청 발랐거든요.
예, 주로 이제 그게 가장 많이 처방이 되어지고 있는데 의약품은 아니고 화장품도 아니고 보통의 보습제는 이제 화장품인데 이제 의사가 처방을 해주는 어, 그런 제품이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거 그냥 사도 되는데 처방을 받아가면 싸게 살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보험되니까. 아, 그런 애매한 것들이 좀 있긴 있죠.
이제 예, 예, 맞습니다.
예.
엄마들 뭐 배 튼살 크림 같은 거 너무 저 그렇지요.
아, 아, 맞아, 맞아. 예. 네.
그런데 이 엠디, 일명 제로이드 그 보습제가 왜 문제가 됐냐면은 우리 아이의 하루 통원 입원 일당에 맞춰서 여러 개를 이제 처방받을 수 있는 거죠.
네, 예, 예.
그 한도에 따라서.
네.
실제 저희 막내도 한 번 갈 때마다 아홉 개인가 샀어요. 네, 아홉 개인가 샀는데 사갖고 갖다 놓고 이제 계속 바르는 거죠.
예.
왜냐?
어차피, 어차피 계속 써야 되니까.
맞습니다.
쟁여놓고.
아토피가 여기저기 생기기 때문에 뭐 그 사용량은 맘만 먹으면 하루에 진짜 뭐 삼분의 일 통씩 쓸 수 있죠.
네.
어, 예, 예.
어, 그쵸. 예.
아, 또 아이가 심하면 온몸에 바르는 때도 있으니까 좀 저렴하게 구입을 많이 해놓고 좀 편하게 쓸 수 있었는데, 왜냐면 아토피라는 거는 먹는 약이 아니면은 굳이 병원에 다시 가- 가진 않거든요.
찍어 바르면, 어. 어, 맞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아이가 뭐 호흡기 쪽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 어, 예.
네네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 엠디를 우리 몇몇 분들이 남은 거를 중고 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음. 아, 아, 처방받아가지고 한 열 통 산 다음에, 그 나는 한 다섯 통 쓰고, 나머지는 내가 보험 그 적용받아가지고 싸게 샀으니까, 이걸 뭐 중고나라나 뭐 맘카페나 뭐 당근 같은 데 올리는군요, 싸게.
이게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 사람들은 새 건데 싸니까 또 사고.
맞습니다.
아, 이거 불법인데.
법적, 그렇죠. 이 법적으로는 의사가 처방을 하고 지정된 장소에서 구매를 하는 게 맞죠.
네.
예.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실손보험 쪽에서도요, 이게 손해율이 너무너무 높아지는 거예요. 실, 예, 예.
아, 필요 없는 사람까지 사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제 이제 코로나 초기 때만 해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외부 활동이 많이 줄어들었을 때를 빼고 코로나 첫 해 정도까지만 해도 이 엠디로 인한 실손 청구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왜 이렇게 갑자기 올라갔지 하고 보니 한 번 갈 때 많이 처방받아서 중고나라 같은 데서 그래서 판매가 되다 보니 실손보험은 실손보험대로 손해가 되고, 이게 또 이제 어, 불법적인 불법이죠.
어, 어, 그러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러네.
예.
예.
그래서
아, 그 건강보험 그 어떤 재정 건전성에 악영향을 끼치는.
네. 그렇죠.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법적으로 바뀐 게, 그러니까 실손보험을 청구를 하면은 몇 개까지 인정을 해주느냐가 이제 문제가 된 거예요.
네네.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는 어, 의사가 따서 몇 미리를 복- 발랐어.
예. 예.
그걸 기록에 남기고 남은 거를 가져가야 돼요.
어. 아, 새 걸 안 주는구나.
네, 법적으로는 그래요.
아,
어, 그래서 한 개만 인정이 되는 거죠, 이제부터는.
아, 더 필요하면 더 와라.
네. 근데 이제 이게 얼마나 불편한지는 우리 아토피 아이를 가진 부모라면 다 알겠죠.
아, 네, 네, 그렇죠.
네, 한 통 쓰는데 며칠 걸리지도 않고, 만약에 내가 직장을 다니는 엄마야.
네.
그런데 아이가 병원에 가기 위해서 시간을 내서 왔는데 한 통을, 예,
한 통만 줘. 그것도 발 한, 한 번 바르고 줘.
그렇죠.
예.
그 그래야 실손보험에서 인정을 해줘. 이건 굉장한 손해죠.
어, 어, 그렇죠.
예,
아니면 그냥 제 돈 주고 다 사야 되는데. 야, 이게 어쩌다 한 번 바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예, 아토피 한,
그렇죠. 예, 예, 예. 좀 몇몇 사람들 때문에 어, 이렇게 좀 안 좋은, 음, 불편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지만, 실은 이게 실손보험에서 청구 금액이 이천십칠 년에서 이십일 년까지 단 사 년 동안 청구 금액이 십 배가 올랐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 이 시장 규모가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아토피 아이들이 십 배가 늘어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
네, 출산율은 점점 떨어지는데,
그러네. 그러네. 애는, 애들은 오히려 줄어들고, 아토피 비율은 그게 그걸 텐데.
그렇죠. 네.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청구가 많아진 건 뭔가 좀, 그게 또 피부에 또 좋긴 하더라.
네.
애들 발라주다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바르게 되잖아.
어, 그리고 아이들이 어, 아토피 있는 아이들은 환부에 바르지만 형제는 그냥 그 얼굴에 바르고 나가요.
좋긴 좋더라.
보습 효과가 있거든요.
아, 예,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문제는 참 어렵습니다.
네, 어렵네요.
어, 어렵지만 지금 현실적으로는 한 개만 실손보험으로 받을 수 있다.
음.
청구가 가능하다.
아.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정 청구하는 일은 또 어렵기도 하지만 어, 하지 말자.
네. 네.
공익을 위해.
공익을 위해.
네, 하지 말자.
모든 아토피 환우들을 위해.
네.
네.
아토피 엠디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